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공주병 환자들이 결혼을 하지 못하는 이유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의 지금 젊은 여자들 공주병이 정말 큰 문제예요. 남보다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하죠. 근본적인 문제는 부모님의 가정교육 실패. 가보죠, 가보. 너무 오냐 오냐 하면서 키웠던 거죠. 그러니까 이 공주병 환자들이 결혼을 한 이후에도 공주 대접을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수용하는 남자들은 이제 퐁퐁이로 가는 거고, 이거를 수용 못하면 이제 이혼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30대에도 지금 공주병 환자들이 많죠. 보면 쥐뿔도 모은 것도 없고 뭐 직업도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외모가 좋은 것도 아닌데 본인은 공주라고 생각하면서 괜찮은 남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나를 공주처럼 모셔줄 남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혼자 살겠다. 이런 여자들이 너무 많아요. 남자가 바보입니까? 그걸 다 수용해주게? 공주면 그나마 이해하는데 공주도 아닌 것들이 그러니까 아니 그럴 거면 그냥 결혼 안 해. 아니면 국제결혼 쪽으로 가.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서 전 세계 역사적으로 유례가 없는 혼인 감소와 저출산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근절해야 돼요. 근절. 가정교육이 제가 볼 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블락을 하나 보고 가시죠. 재산, 외모, 본질을 봐라 라는 거고요. 재산, 외모가 아니라는 뜻이고요. 국방부 다니시는 분입니다. 남자고요. 연애 1년, 결혼 2년 차입니다. 결혼할 때 이것저것 다 따져보는데 한국 사회의 이혼율 증가는 결국 본질을 못 보는 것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 또한 마찬가지고요. 우리나라 이혼 정말 많이 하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돈 많고 얼굴 이쁘고 잘생기면 좋은 건 맞습니다. 그런데 사람 됨됨이 안 되어 있으면 그냥 혼자 사는 것보다 200배 괴로워집니다. 저도 연애 때 살짝 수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사랑했기에 다 감내할 줄 알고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겪어보면 견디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니, 조상신이 경고했잖아요. 그러면 이때 런을 쳤어야지, 이 사람아. 아이고. 그런데 결국은 결혼했나 보네요. 그 얼굴 이쁜 거 얼마 못 간다니까, 사실. 자, 그리고 이어서 우선 와이프는 화가 좀 많고 모든 사고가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중심적. 이게 공주병 환자의 대표적 현상이죠. 남은 전혀 배려하지 않고 본인 중심적인, 이게 공주병 환자 특징이죠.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좋게 좋게 넘어가는 그런 좀 성격이래요. 그런데 와이프도 화를 죽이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쉽지는 않더라고요. 당연하죠. 이들이 공주로 컸던 거는 태어날 때부터예요. 태어날 때부터 오냐 오냐 공주처럼 컸다 보니까 한 30년 정도 그 이상 그렇게 살았는데 그게 바뀌겠습니까? 안 바뀌죠. 30년 동안 공주처럼 컸는데.
그리고 우리 와이프 어록이나 참고하세요. 화났는데 왜 참느냐? 어쩌라는 거냐? 화날 때마다 미안하면 평생 미안하면서 살으라는 거냐? 내가 원래 화가 많으니 네가 좀 이해해줘. 화도 많고 전형적으로 남을 배려하지 않고 참을성도 없고 자기중심적이네요. 딱 말투를 보니까 딱 이러네요. 이어서 아무튼 결론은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랑은 절대 만나지 마세요. 연애 때 보면 낌새가 보일 겁니다. 말하는 뻔세나 행동거지 조금이라도 수상하면 걸러야 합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인생은 깁니다. 긴 시간 함께할 사람, 마음 넓고 순한 사람으로 만나서 행복하게 사세요라고 했습니다. 본인의 경험담인 거죠. 정말 이거는 안타깝죠. 이게 도상신이 신호를 줬는데 신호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감내할 줄 알고 결혼했다. 이거 감내 안 됩니다. 아니 평생 그 감정이 콩깍지 씌인 게 평생 가나요? 시간이 지나면 콩깍지는 분명히 벗겨지게 되는데 그게 이제 벗겨지고 난 이후에는 견디기 힘들죠. 그러니까 지금 결국은 이혼을 지금 할 것 같답니다. 더 이상 대화하기도 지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확실히 가정교육이 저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산아 제한 정책, 한자녀 갖기 운동을 1982년에 실시한 이후로 그 이후 세대들이 보면 공주병 환자들이 제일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감정만 중요하고 상대방, 남자친구라든가 남편이라든가 그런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하고 결혼하면 남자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못합니다. 요즘 퐁퐁이 형들이 그런 경우가 많죠. 댓글 보겠습니다. 양성평등 시대니까 평등하고 공평하게 공정하게 반반하자라고 이렇게 또 적어주셨는데 제가 이 내용을 보니까 공정, 공평, 공정에 대해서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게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다른 말이거든요. 그리고 또 생각났던 게 고마츠 사야카의 악플후기 내용이 조금 제가 생각나더라고요. 여기 내용을 보면 FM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사회 진출이 가능해도 불평등, 임금 차이가 있으면 불평등, 할당제를 안 해주면 불평등, 고위직을 안 시켜줘도 불평등, 결혼 비용을 조금 내면서도 불평등, 남자가 집안일을 해도 불평등, 시댁가도 불평등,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도 불평등을 외칠 뿐이다. 그리고 이제부터라도 한국 남성들은 평등을 부정하고 공정을 주장해야 한다. FM은 유리천장 같은 절대 보이지 않는 것을 설정하고 평등하지 못하다고 주장하지만 한국 남성들에게는 징병제, 결혼 비용 등 눈에 명확하게 보이는 차별이 있기 때문이다. 고마츠 사야카님의 악플후기 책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평등은 사전적 의미가 모두에게 동일한 것을 제공하는 것이고, 공평이라는 것은 각 개인의 상황에 맞추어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고, 공정은 가정과 규칙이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이게 좀 쉬운 의미는 아닌데 다른 거예요. 지금 여자들이 주장하는 거는 평등입니다. 동일하게 제공해 달라는 거죠. 남녀 모두 동일하게. 그런데 이분이 주장하시는 건 뭐냐? 평등을 주장하지 말고 남자들은 공정을 주장하라는 거죠. 즉 가정과 규칙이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적용하라는 거죠. 남녀 간에 어쩔 수 없는 차별은 인정하고 가정과 규칙에 있어서 동등하게. 가령 대표적으로 여성할당제죠. 여성할당제. 가장 대표적으로. 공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대한민국의 지금 채용시장이 공정해요? 공정 안 하죠. 남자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갔다 오잖아요. 군대 갔다 오면 그 시간 동안 대한민국 남자들은 독박 징병에 공부 단절, 여자들이 경력 단절하죠. 경력 단절. 대한민국 남자들은 공부 단절이에요. 공부 단절. 학업 단절. 여자들은 그거 없잖아요. 즉 가정과 규칙이 동등하지 않은 거죠. 여성 할당제라든가 징병제 이것도. 결혼 비용도 보십시오. 사실상 보통 이제 보면은 남자랑 여자 나이 차이가 한 2살 정도 나죠. 뭐 군대 갔다 온 거 감안하면 거의 비슷하게 사회생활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남자가 훨씬 결혼 비용을 많이 부담해요. 과거에 1996년, 97년 그때 같은 경우면 크게 차이 안 났거든요. 제가 몇 번 보여드렸지만. 하지만 지금 20몇 년이 지났지만 27년 지났지만 아직도 대한민국 여자들 중에서는 3천 정도밖에 준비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때도 3천만 원이었다니까요. 1996년, 97년에도 3천만 원인데 지금도 3천만 원이야. 이거는 공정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분 말씀이 저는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남성들이 평등을 부정하고 공정을 주장해야 한다. 사실상 요게 주제죠. 이분 말씀하신 거예요. 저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외모가 이뻐 놓치기 싫다고 이성을 잃지도 말고 만나도 5대5 또는 6대4로 서로 비용을 부담하며 만나는 걸 강조해주면 상당수 정신 아픈 나르시스트들, 공주병 환자들이 보통 이 특징이죠. 자동으로 필터링이 되니 적극적으로 애용을 바랍니다. 절대 가스라이팅에 휘둘리지 마시고 데이트 비용도 바가지 안 쓰고 미래 리스크도 줄이고 일석이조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공주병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나는 공주기 때문에 대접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데이트비를 많이 안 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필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